합니다. 페이즈 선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끈끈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너무 어색한데.
수환이 안녕.
안녕하세요. 티원 페이즈 김수환입니다.
아이큐커텐님 우리 원딜 페이즈 잘 지내보자 물결표.
아, 이게 무슨 말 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
밑줄님 별풍선 감사합니다.
방송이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페아피아.
아, 너무 너무 떨리는데?
우리 내 녀석이
아, 자기소개요.
도련님 환영합니다.
아, 이번에 새로 티원에 들어오게 된 페이즈 김수환입니다.
페이즈 선수 환영합니다. 도련님 안녕하십니다. 우원
저는 인천에서 태어났고 이천오 년도에 태어났고 생일은 십이월 오일, 십일, 십일 뒤에 생일입니다.
우원패 환영합니다. 도련님 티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소감은 네, <clears throat> 좋은 것 같습니다.
반가워용 환영합니다. 이 페이즈라니.
저 그 형들은 아직 <clears throat> 현준이 형만 봤어요. 도, 도란 형. 아, 뭐부터 말해야 되지? 아, 제가 중국에서 방송을 안 했어가지고 너무 오랜만이라 좀 감이 안 오네.
우원 우원패 우막패 우도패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옥 구경했어요. 사옥 그냥 엄청, 엄청 좋던데.
드셨는지 여쭤보는 마성의 시. 께 달려봅시다.
게임 할 맛 날 것 같아요.
헤헤헤.
밥은 아직 안 먹었어요.
도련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밥, 밥 엄청 맛있다는데.
웃는 얼굴 오늘 현어오세요. 환영합니다. 혹시 하이디라오 좋아하시나요?
하이디라오, 네, 훠궈, 훠, 훠궈 좋아해요.
하이디라오 훠궈에 꼭 넣는 재료 있나요? 도련님 어서오세요.
훠궈에 넣는 거예요? 아, 저 그 완자, 새우 완자 무조건 넣어야 돼.
서커스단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페이즈 선수 환영해요. 중국에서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중국에서 맛있는 거, 중국 음식 다 맛있긴 했어요.
도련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확실히 모시겠습니다. 얼어 죽기 전에 와서 가장 만나고 싶었던 기대되는 선수.
예, 다 제 스타일이긴 했습니다. 중국의 그 중국 커피가 진짜 맛있더라고요.
귀여워. 우리 얼라. 귀여워. 우엉.
중국의 그 아메리카노인데 그 이제 유자 아메리카노도 있고 사과 맛 아메리카노 그런 맛 다양하게 있는데 그 유자 아메리카노에 탄산을 추가할 수가 있거든요.
우리 원딜 요 물결표 앞으로. 티원 여기서부터 다 얼굴 페이지 않게 응원해줘요. 와서 반가워요. 얼른 게임.
예, 그게 진짜 저는 중국에서 스크림 시작 전에 무조건 시켜서 먹었어요.
반갑습니다. 도련입니다. 막공이라 들었는데 어깨는 태평양이시네요. 세상에 코알라. 케리아와 바텀 듀 선수님 이제 중국어 실력은 어느 정도 되나요?
중국어 잘은 못해요.
조이 밑줄 감사합니다.
근데 스카웃 피셜 재능 있다긴 했어요.
무언에 보여줄 페이즈 선수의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 생일도 미리 축하드려요.
내 입으로 말하기.
그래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프로게이머요? 프로게이머 어, 그냥 게임을 너무 좋아해서 느낌이 있는 것 같기도 해가지고 할만하다 생각해서 하게 됐습니다.
페페오
티원 첫인상은 네, 당연히, 조, 당연히 좋았습니다.
우리 원딜 페이즈 히히히 새로운 원딜이 아주 신선하군. 숙소와 사옥은 마음에 드십니까? 우리 막내 도련님 격하게 환영해요.
다, 다 당연히 마음에 들고 숙소가 진짜 고트, 고트던데.
평생 함께해요. 티원티 너무 잘 어울린다.
숙소가 진짜 너무 너무 좋더라고요.
딱 티원깔이야. 한테도 하게 될 줄이야.
아니, 혼자 쓰기에 일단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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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 넓은 것 같고.
환영합니다. 페이즈 선수 본인 플레이 스타일과 티원 스타일이 잘 맞을 것 같으신가요? 예, 감사합니다.
예, 잘 맞, 맞을 것 같아요. 아, 근본이 있네.
티원에서 가장 기대되는 점이 있으시다면 말씀해주세요.
티원 그냥 그냥 빨리 경기 예 그냥 재밌게 할 것 같아요.
가을의 티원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재미 재밌을 것 같아요.
우리 원딜 티원을 선택하시게 된 이유? 계기가 궁금합니다. 우원패.
티원이요? 어, 일단 되게 아시겠지만 뭐 최고의 팀이고 또 선수 입장에서 선수들 보고 훌륭한 선수들이 다 모여 있으니까 우승, 우승하려고 왔습니다.
껄상젠이랑 퍼그라운드에서 만나게 된다님 별풍선 백 개. 가을의 티원님 환영과 포함해서 원딜러들 멍멍이님 따뜻한 파인애플 좋아. 티원에 오면서 가장 기대된 만나보고 싶었던 선수?
근데
이유는요?
만나보고 싶었던 선수요? 다 만나보고 싶었는데 오너 선수가 되게 그 영상 같은 거 보면 되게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롤고트 육성장군 대상혁과 함께하는 소감이 어떠신가요?
소감이요? 어, 너무 기대되죠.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실감이 잘 안 나긴 해요.
한수님 별풍선 백 개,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케리아 선수는 당연히 예, 기대되죠.
케리아 선수와 듀오를 할 텐데 기대되는 쌍권짜장후로님 별 상혁이 형과는 언제 반말을 트실 예정인가요?
아, 모든 원딜들이 그러지 않을까. 아직 인사도 아직 못 드려가지고.
치된 거야 정신이 들어? 이제부터 당신 식이다.
반말? 반말 근데 제가 원래 존댓말을 하긴 하는데 보통 형들한테.
진짜 오랜만이다. 너와 보고 싶어 후 오래 정 항상 응원하.
근데 이번에 스카웃, 스카웃 형이랑 반말을 그냥 바로 했는데 확실히 반말이 좀 더 친해지기가 쉬운 것 같더라고요.
안녕하세요 페이즈니. 어, 엄청 무서운 원딜이라고 생각했는데 다니 진짜 가문의 영.
그래서 현준이 형이랑도 그냥 존댓말 했는데 반말 그냥 하기로 했습니다.
우원패 소환야 음모를 공략해야 한다모. 일 자신있는 챔 세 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저 칼리스타랑 다 자신은 있습니다.
롤에서 제일 좋아하는 스킨이 뭔가요?
키인이요?
돌리기님 별풍선이 되셨습니다.
저는 아이지 카이사가 제일 잘 안, 안 되는 것 같아요.
키. 하게 놓으십시오.
오, 뭐야?
왼손으로 활 돌리기 하이디라오 일주일에 팔 번 먹기 준나요?
아, 형, 형 인사해요.
티원제인 씨가 참 좋죠?
방송 텐션이 왜 이래, 첫 방송인데.
누자베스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니, 방송하는 거 까먹었어.
도란은 마타엠 있어서 더
도란 첫 방송 못 봤어?
아니, 도란 첫 방송 보고 오긴 했어.
친근하시겠어요.
야, 도란 첫 방송 봤어 이러면 안 되지.
이제 티원 서커스는 끝났다.
아니, 말을 어떻게, 이게 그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인가?
상체가 였던 분들이 쓸어담는다.
어떻게 <laughs> 첫 방송을 어떻게 그렇게 말을 잘하지?
티원이다비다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나 갈게.
반가워요. 근데 기가
바이.
좀 이따 보자.
나와서 그런데 티원은 선수별로 동물이다.
예. 저 엠비티아이 아이에스티피예요.
탑드킹 날카롭네요. 란도 희윤 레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롤 말고요? 시즌 중에는 그냥 거의 안 하고, 제가 다른 게임을 잘 못해서 딱히 흥미가 안 가더라고요.
티원 모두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이 뭔가?
그래서 휴가 때도 그냥 롤 그냥 친구들이랑 하는 것 같아요. 내, 내 빼고 그냥 재밌게.
뒷겜러 세계 엔아이씨이알에이씨에이치 별풍선 백 렌토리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롤체는 안 해요. 아, 페이커 선수가 하자, 하자고 하시면 해야죠.
소환진 모임 멤버들은 한국 와서 만났어.
아예 안 했던 건 옛날에는 좀 했었어가지고.
소노울람 어떻게 친해졌는지
롤체는 안 하세요? 아, 롤체, 아, 저 지금 들어갈까요?
토끼는 마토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롤체로 쌍밤 롤체 준비 화이팅 하세요.
하게 되면 내가 자살 것 같은데.
쌍밤 물결 정말 유명해.
롤체 못해가지고.
추위에 강하신가요? 어느 계절 좋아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저는 일단 여름을 진짜 안 좋아하고 더위를 많이 타서 저 겨울, 겨울, 겨울이랑 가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페이즈님 환영해요. 반려동물들 소개해주세요. 두다칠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추워지는데
아, 아, 로딩, 로딩 잘 안 걸리는데 이게, 아, 제가 원래 방송을 좀 마스터였다 생각했었는데, 아, 이게 너무 오랜만에 하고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좀.
잼미갑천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 왜 자기랑 낯가려요.
예? 아, 예, 낯 안 가리고 저 너무 편합니다.
원더잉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빨리 편해져도 되나?
선 백 개 감사합니다.
그 영상 있잖아요. 그, 아, 웰컴 영상.
레드불에서 발
예. 그때 처음이라 좀 자, 잘 보이고 싶어가지고 약간 머리도 확인하고 그러고 싶었는데 이게 스태프분들도 다 처음 뵈고 그래가지고 그 잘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삼육일육 님 별풍선 처음 쏴봐요.
그 얼굴, 아, 그 살짝 거울 보, 보고 한다고.
일곱 살은 대학생이에요. 오전 여섯 시에 문자 보내겠습니다.
보는데 그냥 자다 일어난 것처럼 머리가 그렇게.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화이 하이깔스마님 별풍선
아, 그 찍는데 그 예, 한국에서 찍은 것도 오랜만이고 티원이라 관심도도 많고 또 많이 보시니까 그래서 너무 떨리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할게요를 한 네 번, 네 번 했던 것 같은데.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페아페아 물결표
어? 네, 안녕하세요. 어, 예. 어. 안녕하세요. 예.
어, 브라더.
마구마무라님
어, 예.
저, 제, 아, 앉아도 되는데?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아, 아, 앉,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 앉아, 아, 앉아, 앉아, 앉아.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 잘하고 있어요?
아, 어렵네요. 예.
아니, 저희 이따 같이 밥 먹기로 해가지고 방송 한 삼십 분 봤는데 좀 살짝 참, 참사던데?
예. 참사? 참, 참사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오십 개 감사합니다.
아, 진짜 참사야.
아, 나쁘지 않아. 예.
저희 이따가 저희가 수환이 데려가야 돼요. 저희 밥 먹기로, 다 같이 밥 먹기로 해가지고 허락 맡으러 왔어요.
씨에이치
한 삼, 사십 분 뒤에 같이 갈게요.
역체포 받는가 올해가 우리 바텀 화이팅.
여러분, 삼, 사십 분 뒤에 올게요.
소환야 이따가 밥 먹을 때 현준이 형 부르고 어떤 현준이 형이 먼저 대답했는지 다음 방송 때 알려줄 수 있어?
아까 제가 현준이 형이랑 얘기할 때 물어봤어요. 제가 만약 둘이 있을 때 어떻게 불러야 되냐고. 그래서 제가 현준이 형한테 아, 이거 나중에 장난 한번 쳐봐야겠다. 둘이 있을 때 현준이 형이랑 불러서 누구 부른지 모르게 이렇게 장난쳤다고 말했었는데 현준이 형이 재미없다고 그냥 하지 말라 했어요. <laughs> 노재미래요. 페이즈 뜻은 없어요. 그냥 뭔가 발음 부르는 발음도 되게 괜찮은 것 같고 그래서 그냥 했어요.
대왕난 배상혁 오창섭 역천배 뚜껑 우리 페이즈 선수는 어떤 별명이 제일 좋으신가요?
그리고 심지어 카페인도 있어.
좋아하는 애칭이 있으신가요?
애칭이요? 저는 그냥 다 팬분들이 부르기 편하신 거 다 좋습니다. 근데 그 딱 이름이 제일 좋은 것 같긴 해요.
하이하느님
딱 수환. 도련님도 예, 좋습니다. 근데 다 팬분들이 그렇게 많이 불러주셔가지고.
유자 아메리카노 뚜마우레에서 도련님 음료로 나오네요.
아, 예.
마구마무라님 별풍선 페이즈 케리아 레나타 김
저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좋은 것 같아요. 빨간색 아니면 검은색? 왜냐면 빨간색이 잘 어울린다고 해주시더라고요, 팬분들이. 저는 그래도 아직 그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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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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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아, 아, 예, 아, 맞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 예, 아, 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인사 딱 하러 왔고요.
회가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다들 문도라고 하죠.
날씨가 참
문도 보셨어요?
아, 예, 맞죠. <laughs> 알겠습니다.
어, 어.
아, 빨리 와.
아유, 아, 뭐해?
뭐해? 아, 뭐해? 나, 나 왜?
인사해.
나 내가 왜 인사해?
인사해, 인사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아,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저 이제 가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 이제 가보겠습니다. 이제 끝나고 일정이 있어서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예.
예. 뭐해?
컨셉을 잘못 잡았어.
컨셉 잘못해서 뭐?
아이고.
일단 와봐. 어디가?
어, 아, 왜 실물이 훨씬 다, 다 엄청 잘생기셨네. 아, 여러분들 다들 예, 안녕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방송 보면 더더욱 재밌을 것 같아요. 맛있는 제이파제님님 별풍선 오십 개 더 친해져봐요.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여러분들 저 그럼 가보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안녕히 주무시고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어린현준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네.
수환이 형 문현준이한테 전해주세요. 어제 오늘 저녁 맛있게 먹고 앞으로 잘 부탁하소서.
아, 아, 예. 아, 예. 장난이고 좀 좀만 더 이따 하겠습니다. 방송 시간이 좀 남았나 봐요 또. 그래서, 그래서 좀 더 있, 있으라고 하셔가지고 좀만 더 이따 하겠습니다.
서이오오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좋아하는 치킨도 얘기해보아요.
치킨이요? 아, 제가 근데 사실 치킨을 막 그렇게 별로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저는 약간 피자, 피자를 더 좋아합니다.
오랜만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너무 좋.
좋아하긴 하는데 막 제가 시켜서 먹고 그러진 않아요.
선우님 개 감사합니다.
아, 불닭 먹고 싶다.
풀풀림 별 오십 개 감사합니다.
제가 중국에서 코치님이랑 그리고 예찬이 형 그리고 통역사분까지 한 명, 한 분 계시는데 맨날 한 주에 네다섯 번은 항상 까르보 불닭이랑 떡갈비를 이제 진짜 맛있는 떡갈비가 있는데 그 냉동식품 진짜 맨날 저녁 스크림 끝나고 먹었던 것 같아요.
개 감사합니다. 도련님이 우리 도련님이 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그 조합이 진짜 미쳤어요.
티원 사오개는 팀
가리는 거 엄청 많아요. 저 오이는 제가 그 카운터라 오이는 진짜 못 먹고 야채 잘 야채 별로 안 좋아해요.
에프오알제이브이 나 왔어. 킨 거지? 히히히.
버섯이 제가 제가 세상에 제일 싫어하는 음식이고 고수도 안 먹어요. 고수 고수 별로 안 좋아해요.
예, 감사합니다. 밥 맛있게 드시고 오십시오.
아, 예.
저희 이제 약속 시간이 다 와가지고 방송 즐거웠나요?
아티스트님 별
아 방송 방송 괜찮나?
생일 선물 받고 싶은 거 있나요?
괜찮나요?
형 이거 체인지 교체 교체. 아 형 뒤에서 뒤에서 형이 마무리 좀.
이거 어떡해. 가자!
어?
밥 먹자 밥. 응. 먹을 건 먹으면서 해야죠.
수환이가 좋아하는 하이디라오.
하이디라고 한다고?
어, 뭐, 하이디라오 아닌가? 아, 하이디라오 아니구나.
아, 여러분들 저 그러면 가보겠습니다.
하이디라고 안 가지.
<laughs> 아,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